사주에 큰돈 들어오는 시기를 미리 아는 방법. 내 인생에 큰돈이 언제 들어올지 미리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지금부터 무엇이 있는지 빠르게 알아볼게요. 지금 복주머니 두 번 톡톡 누르고 행운의 기운부터 받아가세요. 오늘은 사주 전문가들이 말하는 당신의 사주에 큰돈이 들어오는 시기를 알아보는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서 들어보세요. 첫 번째, 사주의 재물운이 찾아오는 해를 확인하세요. 사람마다 사주에 돈이 들어오는 시기가 정해져 있는데요. 특히 사주의 재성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해에는 큰돈을 만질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. 자신의 사주에서 재성이 강한 해를 미리 파악하면 그 해를 더 잘 준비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운의 흐름을 좌우하는 대운을 확인하세요. 사주에서 십 년 단위로 흘러가는 대운운 여러분의 금전운에 큰 영향을 줍니다. 대운이 좋은 시기에는 무엇을 하든 재물이 들어올 가능성이 큽니다. 특히 대운과 재물운이 만나는 시기를 놓치지 말고 미리 대비하세요. 세 번째, 사주에서 횡재운이 드는 나이를 체크하세요. 사주에서 편재운이 들어오는 나이는 뜻밖의 큰돈, 즉 횡재수가 있는 시기입니다. 이 시기를 알면 그때 투자나 복권 구매 등 다양한 방법으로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미리 확인해서 큰돈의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여러분의 사주에는 언제 큰돈이 들어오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지금 댓글에 큰돈 들어온다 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재물운이 더욱 강해질 거예요. 소중한 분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하고 행운을 함께 나눠주세요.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꼭 부탁드릴게요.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인생의 큰 행운 모두 받아가세요. 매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더 놀라운 콘텐츠로 찾아옵니다.